팬 커뮤니티의 자랑스러운 사월 꽃미남 스타 일 위 박지현은 누구? 이번 성과에 대한 박지현 팬들의 심정은 어떤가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흥미진진하고 긴장감 넘치는 투표 속에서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에이프릴의 가장 잘생긴 스타라는 타이틀로 일 위를 차지하며 기억에 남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를 향한 팬들의 지지와 사랑. 박지현은 참가자 이천백십구 명이 만장일치로 삼십사만 육천팔십 표를 얻어 다른 모든 강자들을 제치고 압도적인 매력을 입증했다. 놀라운 것은 놀라운 득표수뿐만 아니라 이토록 치열한 투표 속에서도 쉽게 달성하기 힘든 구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승률이다. 이는 박지현의 팬 커뮤니티에 아이돌의 성공을 목격한 자부심으로 가득 찼다. 자신감과 거침없는 투지를 지닌 박지현은 아름다운 얼굴은 물론 뛰어난 음악적 재능까지 겸비하고 있다. 자연미와 아티스트적 재능이 어우러져 완벽함의 구현체를 탄생시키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감탄하게 만들었다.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박지현은 그럴 자격이 있다, 지현이 자랑스럽다 등의 댓글과 해시태그를 통해 팬들의 감정이 고스란히 표현됐다. 이는 개인의 자존심일 뿐만 아니라 항상 자신의 아이돌을 지지하고 지켜주는 든든한 팬 커뮤니티의 자존심이기도 하다. 박지현은 연예계의 빛나는 별일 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노력, 성공의 상징이기도 하다. 이번 성과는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그와 팬들 모두에게 큰 영광이자 행복이다. 박지현 선수의 인상적인 승리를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새로운 성공으로 빛나길 바랍니다.